예. 오늘 경기 석점을 출발하는 정관장이고요. 하지만 로슨이 곧바로 응수하는 석점을 가져갑니다. 네. 시간 없어요. 일 초 남았습니다. Deep three tough shot 디드릭 로슨.
와, 이 선수가 이번 시즌 최고의 엠브이피로 꼽히는 로슨 선수입니다. Stagger 플레이 two-man game에 이은 이제 로슨 선수의 석점을 만들려는 패턴인데, 와,
알바노. 와, catching shot 적중합니다. 디드릭 로슨.
확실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로슨 선수가 다시 돌아왔어요.
예.
성큼 가면서 바로 two-man game에 연결할 텐데요. 아니면 one and one으로요. 그렇죠.
로슨 이번에 step back.
그렇죠.
와, 로슨의 연속 오 득점. 김종규 handoff 알바노 스위칭 로슨 코너 석점.
아, 열렸어요. 또
구십오 대 칠십팔.
김주성 감독은 선수 교체를 해줄 만도 한데 그냥 그대로 기용하고 있어요.
네. 어, 로슨 다시 한번 deep three. 와! 오늘 경기 사십 득점째 디드릭 로슨.